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오늘 광주 계림동에 위치한 남원추어탕에 맛을 보러 왔습니다. 남원추어탕, 남원추어탕 정말 말을 많이 들어봤을 텐데 여기는 체인점이 아니고요. 정말로 도민분들께서 추어탕 드실 때 이쪽으로 많이 오신다 그래서 제가 와봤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식사가 나왔습니다. 와, 오늘 몸이 약간 찌뿌둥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추어탕을 먹으러 왔는데요. 여기 미꾸라지에는 비타민 A, 비타민 B1, 2, D, 철 이렇게 다량의 칼슘들이 들어있어서요. 정력에도 좋고요. 간 기능 회복에 그렇게 좋대요. 아, 그래서 어르신들이 이렇게 드시러 오시고 하는구나. 그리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대요. 저도 이거 먹고 나면은 촥 온몸에서 이렇게 뭔가 노폐물이 빠지는 느낌도 들면서 뭔가 간 기능에 회복이 드는 듯한 느낌도 받았었거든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맛있는 음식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잘 먹겠습니다. 자, 우선은 반찬부터 먹어볼게요. 오, 생열무, 열무 무침. 저는 약간 요 뒤쪽에 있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자, 이거 보세요. 깔끔하게 세 있죠. 이거 아침에 무치시나 봐요. 생열무의 향이 엄청 강하게 나면서 고춧가루를 좋은 거 쓰시나 봐요. 맵기가 엄청 매운데 양념이 많이 안 묻어 있잖아요. 예, 고춧가루를 좋은 거 쓰신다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요. 자, 그리고 콩나물. 와, 진짜 잘 데치셨다. 아삭아삭한데 부드러우면서도 맛도 딱 간이 적당하게 배어 있어요. 오, 맛있어. 자, 그리고 브로콜리. 몸에 좋은 브로콜리. 이게 만병통치. 옛날에는 한 몇 년 전만 해도 가장 사람에게 이로운 음식 중에 하나였어요. 뭐 지금도 당연히.
아삭아삭 잘 데치셨어요. 브로콜리가 데쳐서 먹어야지 브로콜리 그 특유의 향을 없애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야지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데 너무 잘 무치신 것 같아요. 야, 그리고 김치 때깔 보세요. 야, 저기 광주에 와서 진짜 약간 김치가, 아, 우리 엄마 김치 먹고 싶다 이런 적 많았는데 광주에 온 다음에는 김치가 진짜 다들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식당에서 이 김치를 겉절이 형식으로 그때그때 담그시는 곳도 되게 많더라고요. 와, 여기 살 보세요. 하얗죠? 새하얗죠? 담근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겉절이일 수도 있고 맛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김치 때깔 봐. 그냥 안 봐도 맛있어. 안 먹어봐도 맛있어. 오늘 하신 겉절이다. 너무 맛있다. 아, 저거 먹어보니까 이거 안 먹어볼 수가 없네. 자, 아우, 새콤해. 야, 이거랑 같이 먹으면 이것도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냥 먹으면은 좀 새콤한데 이 추어탕하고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이제 추어탕. 자, 이 추어탕에는요, 요 고추가 엄청 잘 어울리거든요. 전 매운 거 좋아함으로 고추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고, 자, 우선 고추 섞기 전에 국물을 한번 맛봐야 되겠죠? 그래서 국물이 투명하지 않아요. 약간 걸쭉하죠. 약간 투명한 것 같으면서도 걸쭉해요. 한번 먹어볼게요. 잠깐만. 야, 이렇게 한 번만 더 먹을게요. 와.
어우, 좋다. 이번에는 고추랑 이렇게 섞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런 국물 맛이 좀 달라지잖아요. 자, 자, 아, 야, 이게 추어탕이 맛도요, 딱 적당히 진하고요, 적당히 담백하고요, 적당히 간간히 슴슴하지 않은데 절대 슴슴하지 않고 간간하면서 너무 좋은데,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 그러니까 맛을 강하게 드시는 분도 좋아할 것 같고 맛을 슴슴하게 드시는 분도 좋아할 것 같아요. 이 추어탕이요. 이거 진짜 딱 적당해요. 이게 보니까 이게 여기 하시는 분께서 이거 그냥 먹어도 적당한데 이제 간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김치를 이용해서 먹으라는 뜻 같아요. 이거 맛있어요. 자, 여러분들, 자, 추어탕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야, 좋다. 아, 뭔가, 야, 아, 와. 근데 그거 있죠. 호박고 먹게 되는, 국밥 같은 거 먹게 되면은 그냥 적당히 맛있으면은 그냥 대화도 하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진짜 나한테 맞는 음식 먹으면은 조용해지고 코밖에 먹고 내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제 몸에서 빨리 달라고 그래요.
어떻게 알고 왔니?
이게 미꾸라지를 엄청 많이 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딱히 막 씹히는 맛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추어탕 처음 드시는 분들도 그냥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실소유주는
야, 시래기도 진짜 많이 넣어주신다.
내 어머니 갤러리까지 가려야 속이 시원한가 원망하고
<coughs> 아, 이것도 엄청 부드러워.
어머니 모르게 다른 사람 그런 마음
이 추어탕은요, 딱 먹으면은 저 된장찌개보다 좀 진한 그냥 찌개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coughs> 이 추어탕을 간 데가 있고 안 간 데가 있고 적당히 간 데가 있고 이 추어탕 집마다 컨셉이 다 다르거든요. 네, 그 추어탕을 어떻게 이제 홍어에 삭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거에 따라서 이 코로 들어오는 생선의 깊은 맛과 된장의 깊은 맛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들어오면서 이 속 안이 다른 찌개보다 더 빨리 뜨거워져요. 그래서 칼슘이나 비타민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땀도 분비물도 되게 빨리 나는 것 같고, 먹으면서 뭔가 이게 심리적일 수도 있는데, 아, 나 지금 건강해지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와, 여러분들 잘 먹었습니다. 제가 여기 네이버랑 이렇게 블로그랑 많이 봤을 때 그냥 되게 진짜 짧게 짧게 평이 나 있어서 뭐지? 하고 해서 오늘은 추어탕이 너무 먹고 싶어서 근처에 있는 추어탕 집을 왔는데, 여기서 직접 식사하신 어르신분들께서 아마 이렇게 블로그나 댓글에다가 이렇게 남겨주신 것 같아요. 직접 먹어보니까 추어탕의 간이나 음식이나 짠 정도나 이런 거 모두 다 좋았고요. 특히나 이 김치, 아마도 매일 하시거나 이 겉절이가 떨어지면은 그때그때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었고요. 얘랑 같이 먹었을 때 이 김치가, 야, 얘네 둘이 진짜로 둘 다 다 해요.
그래서 여기는 남녀노소 누구나 다 간단히 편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나가시다가 추어탕 같은 거 몸보신 하고 싶다 했을 때 설렁탕이나 추어탕이나 장어탕이나 이런 거 드시고 싶으실 때 여기도 하나의 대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잘 먹었고요. 저는 여기 와이프랑 같이 재방문 꼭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좋은 시간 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 꼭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